네, 안녕하세요. 송이몰랑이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부터 어, 얼방을 별로 안 하고 이런 캐릭터, 이제 이게 저, 저만의 캐릭터거든요. 이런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상황극 같은 걸 할 거거든요. 음, 일단 배경 같은 건 제가 다 만들 거예요.
그 선생님 이 깜짝 놀랐죠, 형님.
음,
아이고, 그렇죠. 짜서 살짝 살짝 음,
지금 배경을 뭘로 설정해볼까? 자, 이건 지금 예시예요, 그냥.
양호, 양호 하나도 없어.
뭐가 좋지? 방송 찍고 있는 걸로 해볼까? 자, 일단 얘가 여기 있어야 되니까 여기 책상. 일단 여기 책상을
그냥 사탕수수 좀 쓰려놨어. 그러니까 사탕수수 좀 더. 나는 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카메라가 이렇게.
솔직히 또
일단 이게 카메라 거치대. 이건 폰.
통째로 넣으면 돼요? 쪼개서
대충 대충. 폰. <laughs> 자, 이걸로 이제 또 찍고,
근데 왜 이렇게 아팠지, 여기? 다리 자주 잡다.
찍으면서 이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든다든지, 여기다가 뭐 액계 방송이면 여기다 이렇게 액계를 해서 얘가 막대기를 들고 있다든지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내가 모래가 좀 충분하게 아, 지금 밑에 계속 직접 찾은 거야, 여기 그러면? 제가
알죠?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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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섞는다 라는 그런, 잠깐만요.
역시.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어, 됐죠? 이제 잘 보이죠? 그나마 잘 보이나? 자, 이걸 이제 또 여기다가 네임 이런 색깔 펜 가지고 일단 검은색으로 테두리를
와, 근데 영광이 네, 일하느라고.
칠하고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큰 키에.
이렇게 하고, 음, 여기다가 안에다 색깔을 칠하던지 그렇게 하면 잘 보이죠? 이렇게 해서 할 겁니다. 음. 우와, 신나 신나. 이건 저. 이게 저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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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엄마 가야 거지? 다 그렇잖아, 지금.
근데 뭔가 좀 어울리지 않아요?
와, 진짜 좋아.
막대기를 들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나무 잘라주느라고 고생 많이 해가지고.
콕콕콕콕 접기.
죄송합니다. 아, 잘했어, 잘했어.
타타.
현실화시켜놓은 게 너무 난 너무 신기해요.
제 액괴 만지기. 여기 밑에 책상에 하나 더 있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액괴를 막 눌러놓고 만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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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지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너무 재료가 없어가지고
알겠죠?
진짜 크지 진짜. 우와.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또 여러 가지를 뭐 이 캐릭터가 이제 좀 자주 나올 거예요.
부상 투어도 마다하지 않고 플레이팅까지
이 캐릭터가 만약에 없어지면 어, 저희 집에 있는 인형 아니면 그 피규어들로 할 예정이에요.
홍셰프표 어떤 맛일까요?
뭐 없다고 해서
야, 국물 매콤하니 괜찮은데? 진짜요?
너무 실망하지 마시, 마세요. 나
아!
어, 옷은 나중에 이런 종이에다가 다시 바꿀 수 있거든요. 바꿀 수 있게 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여러 가지를 하면 돼.
보기만 해도 지금 너무
잠시 퇴장. 잠깐, 잠. 오, 잠깐만요.
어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나쁘지 않아. 근데 요리 못하는 애가 요리 못하는 애가 처음 요리해서 요리책 보고 간 느낌 있잖아.
목소리도 변조할 거예요.
맛 안 보는 거. 소금이 없잖아, 소금이. 아니, 아니 맛이 없다는 소리가 아니야. 진짜 정말 철저하게 나눠져 있어요.
음!
응.
바이바이. 아,
그냥 인천 앞바다에서 사 먹는 것 같아요.
이거 이쁘죠?
근데 왜 이렇게 안 싱거워지는지 모르겠어요.
질겨, 질겨. 응. 계속 많이 삶아서 그래. 불을 옮기면서.
지금까지
계속 많이 삶아서 그래. 불을 옮기면서.
엄청 열심히 씻는데.
송이 몰랑이였습니다.
제일 큰 관자가 좋은 거야.
바이바이. 다음 시간에 봅시다.